종의노래, 해님과 바람이, 해와 바람이 누가 강한지를 내기를 했다고 합니다. 저기 길을 가고 있는 그 나그네의 옷을 벗기는 힘을 가진 쪽이 이기는 것으로 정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먼저 바람이 나그네의 옷을 벗기려고 강한 바람을 주입해서 바람을 막 붑니다. <clears throat> 그랬더니 나그네는 바람이 부니까 강력하게 이 부는 바람을 옷을 갖다 더욱 촘촘히 입고 옷을 벗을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번엔 햇님은 따스러운 햇빛으로 비추면서 나그네를 따사로운 햇빛으로 감싸줍니다. 그랬더니 나그네는 그 따사로운 햇빛을 옷을 느슨하게 풀더니 스스로 겉옷을 벗고 길을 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바람이 불어오는 추위는 결코 사람의 마음을 녹일 수가 없는데 오늘 햇볕의 따사로움은 사람의 마음을 온화하게 품어서 녹여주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긴다는 것을 깨닫는 은혜가 간절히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 민수기 12장 1절 보니까 모세가 재혼을 했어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를 썼던 모세인데 모세가 재혼을 했어요. 재혼했는데 그 여인은 구스 여인이었어요. 구스 여인은 아마도 흑인 여자였습니다. 흑인이었던 구스 여인과 재혼을 하게 되자 모세를 비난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바로 모세의 누이 미리암하고 아론이 막 정치적으로는 모세를 막 비난합니다. 이 비난의 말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미리암에게 진노하셨습니다. 그랬더니 미리암에게 나병이 걸렸어요. 눈두덩이가 하얗게 문둥병에 걸렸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께서 미리암을 위해서 간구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슬프도소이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탄원을 합니다. <clears throat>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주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간구와 탄원을 들으시고 <clears throat> 미리암에게 일회의 근신의 시간을 주면서 고쳐졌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clears throat> 민수기 12장 3절 보니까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에 가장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말이냐면 모세는 이 지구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가장 온유한 사람이다라고 하나님께서 평가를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기뻐하시는 것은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사람을 최고로 치신다는 것을 깨닫는 은혜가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고 용서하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이 최고로 치신다는 것, 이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 42장 1절로 9절 보면 종의 노래라고 하는데, 오늘 제목이 종의 노래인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기 700년 전, 예수님이 태어나시기도 전에 700년 전에 이 땅에 보내실 메시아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노래가 오늘 종의 노래입니다. 이 종의 노래는 이사야서의 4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42장 1절로 2절, 1절, 4절, 그리고 49장 1절로 6절, 그리고 50장 4절로 9절, 52장 13절로 53절까지. <clears throat> 이들 노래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특별히 보내신 하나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특히 오늘 우리가 봉독한 이사야서 42장 1절로 9절은 첫 번째 여호와의 종의 노래로서 메시아의 성품과 사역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보내실 하나님의 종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이 종의 노래를 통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과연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보내신 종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권력적이지 않다라는 겁니다. 권력적이지 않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사야 42장 2절 보니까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님은 권력적이지 않는 분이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옛날에 우리 고전 중에서 제가 가끔 인용하는 고전 중에서 춘향전이라는 고전이 있습니다. 춘향이가 이몽룡하고 사랑에 빠졌어요. 그런데 사랑하는 정인이었던 이몽룡은 다시 온다는 약속을 남기고 과거를 보러 떠났습니다. 그리고 새로 부임했던 신관사또였던 변학도가 춘향이의 미색에 반해서 춘향이에게 자기 수청을 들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이 명령을 거부하자 온갖 방법으로 핍박을 하고 마침내 변학도는 자기 생일날 춘향이를 죽이기로 결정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이몽룡은 과거에 급제를 해서 암행어사로 출두를 정해서 변학도를 응징하고 춘향이를 구해낸다는 이야기가 춘향전 이야기입니다. 근데 오늘 여기서 매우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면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춘향이의 마음은 사랑하는 이몽룡에게 있습니다. 변학도는 강력한 권력, 권세와 권력을 이용해서 춘향이를 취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춘향이의 마음은 권세로 빼앗을 수 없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와 마찬가지로 사람의 마음은 권세와 강제로 빼앗을 수 없는 것임을 깨닫는 은혜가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를 강제로 마음을 빼앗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너 예수 안 믿어. 너 그러면 확 지옥 가. 이렇게 겁주는 분이 아니에요. 그토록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지만 가장 부드러움으로 자발적으로 하나님에 나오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은 권력적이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열고 그 좋으신 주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며 기다리시는 분, 권력적이지 않은 주님, 바로 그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따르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보내시는 가장 약하고 소외된 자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오늘 이사야서 42장 3절 보니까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갈대는 습지나 물가에서 자라나면서 유프라테스 하류와 나일강 주변 그리고 팔레스타인의 요단강에서도 많이 자라는 흔한 식물로 성경에 자주 등장합니다. 갈대는 연약해서 바람에 잘 흔들리고 가지가 부러지기 쉬운 연약한 인간의 모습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상한 갈대는 문자 그대로 반쯤 부러진 상태의 갈대를 나타냅니다. 오늘 본문엔 비유의 의미를 사용돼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돌이킬 수 없을 만큼 큰 타격을 입은 상태나 특별히 죄악으로 인해서 영혼이 꺾인 인간의 상태를 오늘 상한 갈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는 이런 인간을 꺾어버리는 것 버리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지도 않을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어느 목사님 아들이 교회에 다니지 않았어요. 가난한 자기 아버지가 싫었어요. <clears throat> 남들이 아버지 험담하는 것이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돈을 벌어야겠다고 그 목사님 아들은 결심했습니다. 우리 아버지를 무시하는 사람들에게 복수할 수 있는 길은 돈 버는 길밖에 없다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열심히 돈을 벌었습니다. 사업도 번창해갔어요. 돈이 큰 힘이 되어서 제법 사회적인 위치도 자리매김하고. 그런데 어느 날 술에 취해서 집에 오는데 누군가 앞에서 무릎을 꿇고 슬피 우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보니까 다가가 보니 자기 어머니였어요. 아들의 손을 잡은 어머니가 통곡을 합니다. 아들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언제까지 이렇게 살려면 돌아오너라, 돌아오너라. 정신을 바짝 차려보니까 환상이었습니다. 돌아가신 어머님이 환상 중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집에 돌아오니 아들을 쏘아보면서 아버지가 해준 게 뭐냐? 아버지는 사업에만 미쳤지만 내게 무엇이라도 해준 게 있느냐라고 큰 소리를 치더라는 거예요. 아들이. 기가 막히지. 어려서부터 가난한 목회자의 아들로 천대받는 일이 너무 싫어서 내 자식은 절대로 그렇게 기르지 않겠다고 열심히 사업하면서 풍족하게 길렀는데 그 자식의, 그 목사님 아들의 반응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내게 해준 것이 뭐냐라는 아들의 반항은 지금까지 살아왔던 자신의 삶을 한꺼번에 무너져 버렸던 것입니다. 아, 이것이 아니었구나. 내가 잘못한 생각이었구나. 돈이 다가 아니구나. 우리 아버지는 비록 가난했지만 흔들리지 않는 신앙이 있어서 우리를 반듯하게 기르셨는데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구나. 결국 목사님 아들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처럼 상한 갈대와 같은 인생을 버리지 않고 꺾지 않으신 분이 하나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 예수님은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감옥에 탈출시키신 메시아이십니다. 오늘 이사야서 42장 7절 보니까 내가 눈먼 자들을 눈을 밝히며 강한 자들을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들을 감방에서 나오게 하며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방식은 유일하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clears throat> 눈을 밝히시고 감옥에 갇힌 자들의 탈출시켜서 진정한 자유를 얻게 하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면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음이 문제라는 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립니다. 제가 마음이 문제입니다라는 이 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는데, 한국에서 소경인 사람은 다른 나라에 가서도 세상은 깜깜합니다. 한국에서 실패한 사람은 다른 나라에 가서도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한국에서 못 살겠다고 다른 나라로 이민 간 사람들이 다시 돌아와서 하는 말이 거기 갔더니 더 못 살겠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우리의 삶을 힘들고 고달픈 사람들에겐 내일도 역시 힘들고 고달픈 겁니다. 내 마음이 문제입니다.
감옥도 천국이라고 생각하면서 천국으로 천국이고요. 한국도 살기 좋은 나라라고 생각하면 살기 좋은 나라가 되고, 지옥도 천국이라고 생각하면 천국이 되는 것이고, 천국도 지옥이라고 생각하면 지옥이 되어버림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 여기가 천국인 사람은요, 어디를 가도 천국이 되는 것이고요. 오늘 여기가 지옥이라는 사람은 어디를 가도 그건 지옥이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감옥에서 할렐루야 찬송을 부르면서 천국 생활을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이 좌정하셔서 우리를 다스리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clears throat> 오늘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마음속에 오셔서 우리를 다스리신다면 우리의 마음은 천국이 열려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스리는 곳, 그곳이 바로 천국이고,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곳, 그것이 천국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도 못하니니 천국은 이미 내 안에 임했니라고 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릴 때에 우리의 마음에 천국이 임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에 주님을 모셔드리고 진정한 자유를 얻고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서두에 <clears throat> 해님과 바람의 내기에 대해서 나눴어요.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깁니다. <clears throat> 오늘 바람이 누가 세냐라고 생각하면서 막 바람을 불어서 막 후 불었더니 나그네가 옷을 더 껴입었지만 오늘 따스러운 햇빛으로 <clears throat> 그 나그네에게 비췄더니 날씨가 따뜻하니까 옷을 갖다 설렁설렁 벗었다는 이야기. 바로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긴다는 말씀을 믿으시고, 다음으로 오늘 모세 이야기를 했어요. 용서와 사랑과 온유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최고로 치신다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셔서 내게 용서와 사랑과 온유의 마음을 통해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세상을 평화의 동산으로 은혜와 평강으로 만들어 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라고 고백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700년 전의 이야기를 살펴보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권력적이지 않은 분이시죠. 상한가대로 썩지 않으시고 연약한 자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 진정으로 세상의 감옥에서 자유를 주시는 영원한 구세주가 바로 예수님임을 믿고 오늘 예수님을 의지하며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결단하며 돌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종의 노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깁니다.
바람보다도 따뜻함이 사람의 몸을 녹였듯이 오늘 우리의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긴다는 것을 믿게 하시고 용서와 사랑과 온유로 우리가 최고로 섬기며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통해서 온 세상을 그리스도로 왕노릇하게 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붙잡아 주시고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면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